안녕하세요 여러분, V요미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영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저처럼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래요. 자, 오늘의 제품 소개해 드려야겠죠? 오늘은 태블릿입니다. 화웨이의 T5 준비해 봤고요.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이렇게 나왔네요. 이게 아직 국내에서는 누구도 누구도 리뷰하지 않은 따끈따끈한 제품입니다. 자, 이게 이 태블릿에 비해 뭔가 패키지가 엄청나게 좀 크지 않습니까? 케이스도 같이 증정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 위에가 태블릿 본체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밑에 케이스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10.1인치 태블릿이고요. FHD입니다. T3 제품이 있어요. 그거는 HD 해상도였는데 이번에는 full HD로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 들어있고요. 기린 octa-core 659 프로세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화웨이 미디어패드 T5 제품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화웨이 미디어패드 T5 제품이고요. LG U+ 전용 모델입니다. 보면 케이스가 안에 또 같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에요. 뒷면 보면은 제품의 스펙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누르면 짜라란 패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쭉 누르면 여기는 케이스가 들어있죠. 그럼 제품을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뚜껑을 열면 되죠. 짠! 뭔가 내비게이션 같은 이 느낌은 뭐지? <laughs> 여기 가운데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화웨이 로고가 써져 있네요. 그리고 뒷면 잠깐 볼까요? 검은색 메탈 소재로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후면 카메라가 있고요. 오디오 잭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게 스테레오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도 있는데요. 여기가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입니다. 충전 어댑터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심 트레이 제거하는 핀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마이크로 5핀 USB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스 얼마나 좋은 거 줬을지 좀 기대가 되네요. 열어서 싹! 검은색 케이스가 들어가 있네요.
쭉. 가죽은 아니고 플라스틱 느낌이랄까요? 일단 저의 첫 느낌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살짝 베젤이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요. 무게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뭐 가벼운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한 460g 정도 되거든요. 두께는 7.9mm 정도 합니다. 꽤 얇고 가벼운 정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뒷면 재질은 반질반질하니 약간 보급형 느낌의 재질이 나긴 하지만 보급형이 맞으니까요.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에 보니까 화웨이 로고가 찌끄맣게 새겨져 있네요. 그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8.0 운영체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LG U 플러스가 착 뜨네요. 자, 이렇게 custom ROM EMUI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국어로 언어 선택하고요. 심카드는 없으니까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팅을 끝내놨습니다. 보면 딱 큼직큼직한 것 같아요. 약간 삼성스러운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딱 보면은 베젤이 얇은 편은 아닙니다. 베젤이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편이고요. 자, 위쪽에 전면 카메라가 가운데 위치해 있고요. 아래 하단에는 화웨이 로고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LG U 플러스 전용 태블릿이기 때문에 이렇게 LG 전용 어플들이 preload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유심도 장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sharing도 가능합니다. 설정 들어가서 자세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2기가 스토리지 제품인데 실제 사용 가능한 공간은 22기가입니다. 메모리는 3기가입니다. 태블릿 정보 들어가면 EMUI 그리고 안드로이드 둘 다 8.0 버전입니다. CPU는 화웨이가 자체 개발한 octa-core 기린 659 프로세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화면은 1920, 1200 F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보급형 태블릿에게 바라는 거는 엄청난 스펙이 아니라 내가 영상을 시청하고 또 인터넷 서칭을 할 때 이 디스플레이가 보여지는 화면이 얼마나 괜찮은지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로드 속도 봐보죠. 보면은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고 있고요. 빨리빨리 했을 때도 네, 부드럽네요. 그쵸? 근데 이렇게 옆으로 swipe 할 때는 약간 좀 버벅거립니다. 약간 뻑뻑하죠? 자, 보세요. 아, 너무 뻑뻑해.
동영상 비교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영상 한번 시청해 보고 있는데요.
귀요미가 지스타를 보러 부산에 왔거든요.
full HD니까 뭐 그래도 만족스럽겠지라고 하고 쓱 보는데 약간 뭉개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 생각보다는 클리어하지 않게 보이는 것 같아서 아쉽고요. 그래도 보급형으로 치면 이 정도는 영상 시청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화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는 일단 빵빵해요. 사운드는 만족스럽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200만 화소에 후면은 500만 화소입니다. 그래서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맛보기로 살짝 보여드리면 딱 요 정도 스펙이구나, 요 정도 화면이구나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딴 게임 한번 해보는데 살짝 끊기는 게 있습니다. 지금 중간으로 돼 있는데 최대 밝기로 해봅시다. 근데 최대 밝기가 그렇게 차이가 있지 않네요. 중간이랑. 또 괜찮죠? 그래서 이 장점이 IPS 패널을 탑재했거든요. 어느 각도로 봐도 괜찮죠? 케이스를 이렇게 씌워봤는데요. 이게 저렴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탁 닫히는 케이스는 아닙니다. 보면 이렇게 덜렁덜렁 <laughs> 앞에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건 좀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세워서 보실 수도 있어요. 거치 역할도 하고요. 이렇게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좀 흔들리거든요. 되게 불안정합니다. 싸구려라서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약간 아쉽네요. 화웨이 미디어패드 T5 제품. 첫 느낌은 굉장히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일단 보급형이잖아요. 그럼에도 이 기본기 탄탄하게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디스플레이 T3가 HD 해상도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full HD로 이렇게 상향이 되면서 동영상을 보거나 아니면 게임을 할 때 이 영상 화질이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성능입니다. 이 제품은 기린 octa-core 659 프로세서를 장착했습니다. 중급기에 들어갈 만한 CPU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웬만한 캐주얼 게임은 다 돌아갑니다. 세 번째는 이 스피커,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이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거나 음악 들을 때도 풍성한 사운드를 들려줘서 만족스럽습니다. 단점은 일단 카메라. 사실 카메라는 태블릿 PC에게 바라진 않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너무 화질이 좀 구리다는 점이 <laughs> 아쉬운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인터넷 서칭할 때 뻑뻑거림이 있었습니다. 빨리빨리 무언가를 서칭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답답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세 번째, 이 진동. 진동이 좀 구려요. 이게 윙윙윙윙 막 이런 소리도 들리고 진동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진동 기능을 꺼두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요미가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게 한 손 조작이 가능하도록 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자, 보면 이걸 이렇게 한 손 조작이 가능하도록 소프트 키를 한쪽으로 몰아줍니다. 반대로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신기하죠? V요미와 함께 본 화웨이 미디어패드 T5 어떠셨나요? 아마 보급형 태블릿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이 제품이 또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아직 국내에 출시하지 않았거든요. 아마 이번 달 말쯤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T3가 약 18만 원 정도였거든요. 해상도도 그렇고 프로세서도 그렇고 램과 용량, 배터리도 더 커졌고 그보다는 약간 비싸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의 영상도 재미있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